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2023년 3월 17일 금요일이고요. 네, 위메이드 관련 소식을 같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전자공시가 나왔어요. 요거는 이제 위메이드 이제 박관호 의장님 그 담보 대출 계약 그 변경 때문에 전자공시가 나왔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8번 계약 83,857주짜리 담보 계약한 거 하나증권하고 요게 23년 3월 13일 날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그 전에 있었던 주식 28만 4,698주에 대한 IBK 투자증권 담보계약은 전액 상환해서 해지가 됐고, 요 8번 계약이 새로 생겼다. 그래서 새로 맺은 그 계약 보니까 이자율이 6%네요. 그 전에 6.5%보다 0.5% 내려갔다. 네. 그래서 뭐 요거는 사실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죠, 투자자들이. 근데 그냥 전시장 공시 나왔으니까 같이 봤습니다. 다음. 네, 요거는 우리 아까 같이 갔던 거 손해배상 판정문, 요거는 뭐 같이 봤으니까 넘어갑시다. 넘어가서 네, 2589억인가요? 네, 어쨌든 다음. 네, 공지가 나왔어요. 위믹스가 이동했다고. 네, 안녕하세요. 위믹스 팀입니다. 40원더스의 원더 11로 합류한 블록체인 인프라 부분에서 세계적으로 기술력으로 인정받고 있는 글로벌 기업인 블록데몬 2 NCP staking을 통해 노드 운영을 시작한답니다. 늦게 시작하네요. 네, 블록데몬이 staking은 위믹스 재단의 대여로 진행되고 5년의 대여 기간 동안 오직 NCP staking 목적으로만 사용되고 노드 staking 끝난 후 재단 보유 월렛으로 반환이 됩니다. 상세 대여 전송 및 staking validating하는 절차는 아래와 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조기 상환을 통해서 대여 기간은 변동될 수 있으며 변동 발생 시 별도 공지됩니다. 네. 전송 수량 150만 1 위믹스, 전송 목적 블록데몬의 40원더스 노드 staking 및 validating, 유통량의 변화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간만에 가볼까요? 블록데몬. 네. NCP 들어온 지는 오래됐는데, 네.
그리고 여기 가보면 여기 11번으로 이렇게 있죠. 블록데몬. 네, 이렇게 있고 다음. 네. 업데이트가 완료됐다네요. 머틀 토큰, update on, 네, 머틀 tokenomics complete. 네. 안녕하세요. 위믹스 팀입니다. 위믹스 팀은 머틀 팬토큰의 가치 상승 및 원활한 거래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3월 13일 공지를 통해 안내드린 머틀의 개선 작업의 일환으로 진행한 소각 및 토큰 전송이 완료되어 아래같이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머틀 토큰이 처음에 이제 급등해가지고 갑자기 이제 그 머틀 토큰 개수가 엄청 많이 늘어났죠. 800만 개로 늘어나면서 시총이 뭐 1억 달러를 넘기는, 네, 그런 게 발생을 해서 이번에 조정을 해가지고 새롭게 단장을 했다. 그래서 가보면은, 네, 머틀 토큰 여기 나옵니다. 나와서 4.2778. 지난번에 머틀 토큰 업데이트 한다고 했을 때 가격보다는 조금 떨어졌네요. 그때 5달러 얼마였는데. 그리고 마켓 캡은 23만 2,795달러. 그러니까 지난번에 업데이트 한다고 봤을 때보다 시가총액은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그때 10만 달러 조금 넘었었고, 홀더가 356명이고, 그 공급이 늘었네요. 네, 54,419고, pool APR이 32.33. 네. 그래서 이제야 좀 정상적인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보면 정보 많이 나와요. Top holder는 5,023개 들고 계시네요. 오. 뭐 10개 도내하신 분도 이렇게 있고. 네. 그래서 비로소 좀 뭔가 좀 정상적인 모습을 찾았다. 업데이트 해가지고. 네, 다음. 플레이 월렛이 업데이트 됐다. 네. 안녕하세요. 위믹스 팀입니다. 더욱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플레이 월렛에 보다 효과적인 안내를 위한 푸시 알림 서비스를 적용하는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자세한 업데이트 내용은 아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직 업데이트는 안 됐고 업데이트 예고를 한 거네요. 23년 3월 20일 날 한다. 네. 업데이트 생성 내용은 플레이 월렛 푸시 알림 동의. 네. 다음, 뭐 이게 이제 장 끝나고 나온 그 공시지만은 뉴스는 지금 엄청나게 많이 쌓였습니다. 미르의 전설2 위메이드 2579억 손해배상 받는다. 싱가포르 ICC 중재법원 통해서 손해배상금이 확정됐고, 중국의 란샤 성취게임즈 액토즈소프트가 불법 행위를 했다. 네, 그래서 이 뉴스가 이제 위메이드가 이제 보도자료를 냈고요. 그래서 지금 공시 나오고 한 지금 막 5시간 뭐 그 정도 지났는데, 5시간 좀 넘게 지났는데, 지금 뉴스는 거의 50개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장 끝나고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주말에도 계속 뉴스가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 뉴스의 어떤 영향이 미쳐지는 뭐 월요일장, 네, 다음 주 월요일장까지 뉴스는 그때까지 계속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워낙 뭐 작은 뉴스가 아니어가지고 뭐 250억 뭐 손해배상도 아니고 2579억이면 엄청나게 큰 거니까. 물론 처음에는 2조 원이라고 했습니다만 그거에 비해서 많이 줄었지만은 어쨌든 지금 위메이드 뉴스 중에는 이 손해배상 2579억 손해배상 이 뉴스가 지배를 하고 있다. 네, 위메이드 미르투 저작권 승소 손해배상금만 2579억 원 책정. 요거는 네, 웃는 모습이 너무 밝게 웃고 있어서 요거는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사진 보고. 네, 다음. 네, 장현국 대표, 포토 장현국 대표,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이코노미. 그래서 지금 베트남에 계신가 봐요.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가 17일 베트남 인터컨티넨탈 하노이 랜드마크 72에서 열린 제12회 국제 비즈니스 금융 컨퍼런스에서 MZ세대의 금융은 컨텐츠, 게임에서 시작된다는 주제를 발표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그 사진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올라왔고, 네, 이렇게 포토가 좀 그 특유의 표정이 잘 나왔네, 이 사진에. 잘 나왔고, 여기 보니까 벨트가 에르메스 벨트인 것 같아요. 이거 한 130만원? 네, 그 정도 내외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다음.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 IBFC에서 발표. 네, 이발도 하신 것 같고, 네. 수트 입으신 모습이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전략상 그 유니세프 옷을 계속 입고 다니셔가지고 국내에서는 네. 이런 포토 뉴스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laughs> 사진 나오는 거. 네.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 발표. 네. 이러면서 여기에서 무슨 말을 했냐. 네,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 1등 블록체인 메인넷 가치는 1경원 이상이다. 1경원. 네, 평소에는 쓰지 않는 단위인데 그 조 위에가 경이죠. 근데 지금 어쨌든 위메이드 위믹스, 위믹스 mainnet은 뭐 지난번에 AMA 할 때 장현국 대표가 말한 것에 의하면 지금 현재 위믹스 3.0 mainnet은 전체 12위에서 13위 정도 하는 것 같고, 올해 top 5 안에 드는 게 목표고, 그 다음에 최종 목표는 1등 블록체인이 되는 거가 목표라고 말을 했죠. 근데 또 장현국 대표가, 물론 이제 장현국 대표의 주관적인 말입니다만 1등 블록체인 mainnet 가치는 1경원 이상이라니까, 네, 그 위믹스 mainnet이 이제 1등 블록체인이 되면은 그 가치는 1경원 이상 뭐 이런 얘기인 것 같고, 그러면은 지금 어쨌든 위메이드가 블록체인 이제 플랫폼 기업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위메이드 기업 가치가 한 2조 원 정도 되잖아요. 1경원이면은 조가 10,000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위메이드의 시장 가치는 2조 정도니까 그러면은 1등 블록체인 mainnet의 위치에 올라선다면은 위메이드의 가치는 1경원이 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은 주가가 한 5,000배 오른다는 건데, 그러면은 지금 위메이드 주식을 한 1억 원어치 사서 가지고 있으면은 뭐 5,000배, 5천억이 될 수 있는 <laughs> 그런 건가? 어이구, 이게 말을 하다 보니까는 어휴, 정말 뭐라고 할까요? 입에 담기 어려운, 네, 그런 엄청난 숫자가 나오네요. 어쨌든 이런 말을 했답니다. 제가 한 게 아니고 장현국 대표가 1등 블록체인 mainnet 가치는 1경원 이상인데 지금 위메이드 위믹스 mainnet은 1등을 목표로 하고 있고, 만약에 1등이 된다면 1경원을 찍는다면 지금 위메이드 기업 가치에서 한 5,000배 올라야 된다. 네. 장현국 대표, 암호화폐 유틸리티가 중요하다. 쓰임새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위믹스가 쓰임새가 있잖아요. 게임에 쓸 수가 있고, 이번에 뭐 NFT도 살 수 있고, 네. 아이템도 살 수 있고, 뭐 나중에 뭐 더 어떻게 영역이 넓어지면은 뭐 실제로 물건을 사는 뭐 그런 것도 가능할 그런 날이 올 수도 있고, 네. 그러면서 요즘 도리어 이제 코인이 좀 주목을 받고 있죠. 현실 머니, 그리고 은행이 지금 흔들리고 있다 보니까, 네, 블록체인이 그러면서 많이 좀 올랐는데, 그런 얘기, DeFi, 가상자산 그런 얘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가신 것 같고, 그다음에 에릭 응엔 대표, P2E에서 PNE로 인식을 변화해야 될 때가 왔다. 단순 돈 버는 게임이 아니라 즐기면서 이렇게 돈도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네. 모바일 플랫폼 기대한다. 이날 베트남에서 블록체인 사업을 하고 있는 에릭 흥웬 스포츠 네트워크 대표도 P2E 게임에 대한 방향성과 전망을 공유했다. 에릭 흥웬 대표는 아직 작은 비율을 갖고 있지만 블록체인 게임은 잠재력이 있다. 특히 플랫폼으로 보면 모바일 게임이 잠재력이 크다. MZ세대는 게임을 통해 수익을 내는 개념이 낯설지 않다. 블록체인은 게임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기대된다. NFT만 해도 수십만 달러에서 수십만 달러까지 가치가 변화하고 콜렉션 시장이 매우 커질 것이다. 블록체인 게임이 P2E가 아닌 PNE, Play and Earn으로 게임도 하고 돈도 버는 개념으로 바뀌고 있다. 네, 그래서 뭐 위메이드하고 교감이 있는 그런 곳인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 뉴스 1등 블록체인 메인넷 가치는 1경원 이상, 네, 머리에 넣어두고 갑시다. 다음. 네, 이거는 이제 어제 제가 또 다른 뉴스인데, 네. 우리 같이 봤잖아요. 핑거랩스하고 위메이드 플레이 같이 만든 애니팡 클럽, 애니팡 서포터 클럽 요거 NFT가 오픈시에서 거래가 많이 됐다. 그래서 어제 뉴스로 했는데 오늘 뉴스가 더 많이 나왔습니다. 네. 애니팡 IP, NFT 사업성 입증, 오픈시 시세 570% 올랐다. 인기 급상승 NFT 전체 분야 1위 오르기도 했고, PNE 게임 애니팡 매치 28일 글로벌 출시. 네. 오픈시에서 이제 거래 그걸로 떴다 보니까, 네. 또 위믹스 플랫폼에서 한 게 아니라 오픈시에서 하면은 그렇게 거래가 많이 됐다면 뭐 인정을 해줘야죠. 어쨌든 애니팡 매치, 뭐 애니팡 3종 화이팅입니다. 네. 그래서 그 애니팡 매치, 애니팡은 이렇게 좀 NFT 협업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 GDC 2023 찾는 한국 게임사, 키워드는 블록체인이다. 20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개막, 위메이드 넥스 넷마블 컴투스 등이 참가하는데 역시 GDC는 위메이드죠. 메인 스폰서니까 다이아몬드 스폰서. GDC 2023에 다이아몬드 스폰서로 참가하는 위메이드는 Life is Game 블록체인 transformation을 주제로 다양한 기능을 갖춘 위믹스 플레이를 소개를 한다. 그래서 연설을 5개를 하고 기자회견을 하고, 그리고 가장 큰 부스를 가지고 위믹스와 위믹스 플레이 플랫폼을 홍보를 할 예정입니다. 다음.
짜릿한 전투, 위메이드 나이트크로우 사전 예약, 독보적 그래픽 연출 4월 정식 출시 해가지고, 네, 이런 사전 예약 어제부터 시작했죠. 그 뉴스가 나왔고, 그리고 오늘 뭐 제 카카오톡 보니까 보냈더라고요. 카카오게임즈 나이트크로우 사전 예약 좀 해가지고 요걸로 받으면은 요거 줍니다. 요거 이모티콘도 주고, 네. 그래가지고 저도 이모티콘 받았는데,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뭐 카카오게임즈로 해도 되고요. 그리고 저 네이버 라운지인가? 네, 거기로 해도 되고, 어쨌든 사전 예약하시고 게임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어제 동영상 엄청 많이 공개했는데, 네, 그리고 그 직업별 클래스 소개 다 이렇게 했는데, 오늘 동영상 2개 또 올렸어요. 나이트크로우 게임 특징 해가지고, 네, 그리고 격전지 트레일러까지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조금 더, 네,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진화하는지, 네, 이해하시기 좀 좋을 것 같으니까 한번 보세요. 그리고 네, 오늘 미르M 뭐 공지 같은 경우는 요거 계정 제한 공지가 나왔습니다. 진행 상황 보고 계정 제한. 안녕하세요, 미르M입니다. 우리는 정직한 드래곤인들이 가져야 할 정당한 권리를 강탈하는 비정상적인 수단으로 게임 내 경제를 방해할 수 있는 행동이나 실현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정 제한을 합니다. 근데 계좌 수가 또 많아요. 이번에 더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계정 전에 계정 제한은 23,000인가 했고, 그 전에 계정은 45,000인가 43,000인가 그 정도 했고, 이번에는 더 늘었네요. 73,189 계정을 계정 제한을 했답니다. 이유는 허가되지 않은 프로그램 사용, 부정도구 및 운영 정책 위반, 2명 이상의 클라이언트 실행하기 위해 한 PC에서 멀티박싱한 거, 게임 내 취약점을 악용 및 악용금 구매로 금을 획득한 거, 트레이딩 시스템을 악용한 거. 네, 그래서 계정 제한이 73,189가 계정 제한이 됐다. 그래서 지금 위믹스 플레이 가보면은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하면은 어쨌든 52만 7,531명, 거의 53만 근처 게이머와 게임을 하고 있고, 네, 미르포가 29만 1,000이고 미르엠이 20만 9,166이네요. 조금만 올라가면 21만도 찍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주말 중에 한번 21만 찍지 않을까, 미르엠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 계정 제한 해도 미르엠은 뭐 기차는 알아서 가는 것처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요 정도 하고 오늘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큰 뉴스는 배상금 2,579원 배상금 뉴스가 가장 컸고, 그다음에 장현국 대표가 베트남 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1등 블록체인 메인넷 가치는 1경원 이상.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위믹스 3.0이 mainnet이 블록체인 가치가 1등이 되면 블록체인 가치가 1경원 이상이 되는 거니까, 그럼 위메이드의 지금 기업 가치가 2조 원 정도 되는데, 그러면은 1경원 찍으려면은 5,000배 주가가 올라야 된다. 네. 그런 얘기, 재밌는, 네, 그런 얘기까지 하면서, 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잘 쉬시고, 네, 다음 주에 별일이 없다면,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